요한복음 12장 42절에서 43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사람이 적은 이유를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인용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물론 이것은 사람이 믿고자 해도 하나님이 막으셨기 때문에 못 믿는다, 안 믿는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사야의 글이 설명하는 바는 사람으로서는 그 어떤 누구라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믿을 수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믿게 하려 하신다. 믿게 하실 수 있다. 하나님만이 믿게 하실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람의 답없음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설명하는 구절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좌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또 그로 인해 드러나는 불신앙, 아무리 노력해도 꺾이지 않는 그 완악함으로 인해 절망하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애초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었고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믿음에 이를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 없는 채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셔서 우리를 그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소망 없는 채 살도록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신 하나님과 그 모든 일을 이루어 오신 예수님, 그리고 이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유효하게 만드시는 성령님, 이렇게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도 믿기는 믿었으나 여전히 연약하여 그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2장 42절에서 43절 말씀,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기에서 관리들이라는 것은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불리는 유대의 당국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지도층에 속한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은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의 의미를 잘 드러내는 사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완악함의 한 가운데에도 믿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또한 그들은 믿기는 믿었으나 여전히 연약하여 사람의 눈치를 보고 있었고 그래서 드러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여전히 사람의 영광이 중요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출교하겠다는 법령 앞에서 그동안 누려왔던 지위와 사회적 위치를 쉽게 포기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그들의 믿음을 쉽게 믿음이 없다, 사람의 영광을 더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랑하다니 이런 믿음 없는 놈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리 없죠. 오히려 우리는 그들의 마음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안다라고 말해야 솔직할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원리와 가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돌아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물질과 명예와 지위와 자존심, 그 외 수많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을 외면하고 사는 게 우리의 현실 아닌가요? 우리는 여전히 그런 것들을 잃어버릴까 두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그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하나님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솔직한 심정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볼 때 우리는 얼마나 소망 없는 존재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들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관리들 중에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요한복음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라고 평가하고 있는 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애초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었습니다. 우리 안에 소망은 모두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가 우리를 그리고 갈릴리 중에 믿는 자들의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신 겁니다. 그들은 연약합니다. 우리처럼요. 예수님이 잡히시는 것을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침묵할 겁니다. 그들의 나약한 침묵이 비겁해 보이고 한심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계속 소망이 없을 겁니다. 우리처럼. 하지만 그런 연약하고 비겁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믿음을 누가 시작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시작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은 언제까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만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실 거고 믿음의 도약이 할 수 있게 하실 겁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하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시자 모두 도망가 버렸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지키겠다고 장담하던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자 예수님의 장례도 치르지 않고 체념하고 돌아섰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나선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대인의 관원 아리마대 요셉이었습니다. 그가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고 가져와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9장 38절 말씀을 보죠. 요한복음 19장 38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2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라면 이런 용기를 낼 법합니다. 그나마 이해되죠. 왜요? 예수님의 특별한 능력이 있으니까요. 그걸로 지켜주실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을 끝까지 지키겠노라 호언장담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니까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힘없이 잡히시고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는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유대의 관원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드러내지 못하고 살던, 그래서 숨기고 있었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과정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었던 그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빌라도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이 일이 알려지면 그가 우려했던 일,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숨겨야 했던 그 일, 출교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빌라도가 너도 한편이냐? 이런 태도로 나오면 목숨이 위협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와 장례를 치르고 준비합니다. 그만 아리마대 요셉만 그런 용기를 낸 것이 아닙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갔다는 이야기를 들은 니고데모가 장례를 위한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가지고 옵니다. 요한복음 19장 39절이죠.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니고데모가 누구라고 합니까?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드러나는 게 두려워서 밤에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편을 들었다가 호되게 욕을 먹은 뒤로 드러내지 못하고 숨겨왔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장례를 치릅니다. 요한복음 19장 40절입니다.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두 사람은 믿음을 대놓고 드러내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결의와 행사가 진행되는 와중에 반대표를 던지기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예수님을 변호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랬다가 심한 욕도 얻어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그들이 이제는 예수님의 장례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연약하고 비겁했던 자들이 한 걸음 믿음의 도약을 했던 겁니다. 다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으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들이 뭔가 갑자기 대단한 믿음의 결단을 했고 그래서 목숨을 걸고 이 일을 하고 있으며 우리도 이들을 본받아 목숨을 건 믿음의 결단을 하자, 이리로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죠. 이들은 무모한 용기를 낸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름의 명분과 이유를 준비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를 설득할 수 있는 겁니다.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근거가 있어서 설득이 하는 겁니다. 나중에 유대 당국이 문제 삼을 때 변명할 만한 핑계도 생각해뒀을 겁니다. 무작정 덮어놓고 아무 생각 없이 용기를 낸 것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두려웠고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숨기려 했으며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나름 머리를 열심히 굴린 다음에 할 수 있겠으니까 하는 겁니다. 물론 용기를 낸 것도 맞습니다. 이게 세상사가 생각한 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용기를 낸 겁니다. 목숨을 건 겁니다. 자신들이 생각한 대로 되지 않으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용기가 뭔가 대단한 결단을 하고 앞뒤 덮어놓고 나서는 그런 게 아닙니다. 무턱대고 나서는 건 무모함이지 용기가 아닙니다. 나름의 고민과 생각을 하고 피할 길까지 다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런 계획과 생각들이 실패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나서는 게 용기입니다. 믿음의 용기, 믿음의 결단, 그러니까 뭔가 대단한 일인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대부분 예상하지 못하게 목숨을 거는 겁니다. 순교가 대단한 믿음의 결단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 그 자리에 가는 거고 가보니 하나님이 용기를 주셔서 감당하는 겁니다. 안 무섭고 안 두렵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 이 두 사람 모두 그런 용기를 낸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 용기가 가치 없다, 별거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대단한 용기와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진짜 신자인 건 아니다. 그 이야기를 하려는 겁니다. 두려워하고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숨기고 있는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은 모두 아십니다. 용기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한 걸음을 내디뎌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믿음의 도약입니다. 한 걸음 나아간 것이지만 믿음의 도약을 한 것은 맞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까지나 연약한 믿음에 머물러 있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자라게 하시고 반드시 온전하게 하십니다. 다만 그 과정은 뭔가 신비롭고 그런 게 아닙니다. 지극히 인간적이고 지극히 이성적일 수 있습니다. 고민하고 나름의 대책을 세우고 피할 길을 생각하며 걷다 보니 그런 용기를 내는 자리로, 세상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리로 어느 날 갑자기 가게 되는 겁니다. 살다 보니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해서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던 사람들이 가게 되는 길인 겁니다. 지금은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지만 그 무게중심이, 사람의 영광 쪽에 서 있던 그 무게중심이 하나님의 영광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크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온전해져 갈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에, 우리의 연약함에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그 완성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